섭니다. 경주거리 1000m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초반 앞서 나가는 말 안쪽에서 2번 비케이원 초반 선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1번, 안쪽에서 9번 파이스티도 빠른 출발 보였고 그 안쪽에 4번 쾌속특급도 선두그룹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2번 BK1을 앞세우고 바깥쪽에서는 9번마 파이스티, 안쪽에서는 8번 상산소련, 그 안쪽에 3번 새로운 나까지 1, 2, 3, 4위로 결승 이제 직선주로를 앞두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2번 BK1이 앞서 있고 그 뒤를 9번 파이스티, 안쪽에서 8번 상산소련 3마리가 앞서면서 직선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크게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2번 BK1 3마신 4마신 이상 벌려나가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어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BK1을 앞세우고 바깥쪽에서 9번 파이스티가 2위권 자리하고 있고 안쪽에서 3위 넘보고 있는 3번 새로운 나, 그 바깥쪽에 8번 상산소련이 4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번 바로가가 빠르게 추입해오면서 거리차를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2번 BK1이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그 뒤를 9번 파이스티가 따라가고 있고 안쪽에서는 1번까지 2번, 9번, 1번, 2번, 9번, 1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산 6등급 경주였던 1000m 경주 제2경주 2번 비케이원 끝까지 선두.